문재인 대통령은 이십삼 일 청와대 여민관에서 포항 해병대 헬기 사고 마린온 희생자 추모 묵념을 한 뒤 수석 보좌관회의를 주재했다. 문 대통령은 다소 무거운 표정으로 회의실로 들어온 다음 수석 보좌진들과 함께 고개를 숙이고 이번 사고로 목숨을 잃은 순직 장병들을 애도했다. 해병대 사령부는 이날 오전 지난 십칠 일 정비 헬기 시험 비행 중 추락 사고로 순직한 고 김정일 사십오 대령, 고 노동환 삼십육 중령, 고 김진화 이십육 상사, 고 김세영 이십일 중사, 고 박재우 이십 병 장애 합동 영결식을 해병대 일 사단 내 도솔관에서 해병대장으로 거행했다. 문 대통령은 이날 오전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오늘 이십삼 일 헬기 사고로 순직한 해병장병들의 영결식이 열린다. 안타까운 사고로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의 슬픔이 얼마나 클지 너무 마음이 아프다. 고 말했다. 또 지금은 그 무엇으로도 유가족들의 눈물을 대신할 수 없겠지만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며 장병들을 대신해 국가가 유가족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린다. 고 덧붙였다. 이어 큰 부상을 입은 김용순 상사의 가족에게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. 며 오늘 수술 성공을 간절히 바라며 김 상사의 조속한 회복을 위해 가능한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다. 고 말했다. 한편 문 대통령은 같은 날 오전 정의당 노회찬 의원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뒤 이날 오후 열한 시 오십 분에 예정된 국민청원 답변 일정도 취소했다. 댓글 조작 사건을 주도한 드루킹으로부터 금품 수수 혐의를 받는 노 의원이 자택 아파트에서 투신했다. 청와대는 노 의원의 투신 소식이 전해진 뒤 트위터에 오늘 청원 답변을 연기한다. 성의껏 답변을 드리고자 문 대통령이 직접 답하는 시간을 준비했지만 오전에 전해진 가슴 아픈 소식 때문에 예정대로 진행하기 어렵다는 판단을 내렸다. 며 청원 답변은 내일 이십사 일 윤 영찬 국민소통수석이 진행할 예정이다. 고 알렸다. 문 대통령은 오후 수석 보좌관회의에 앞서 아주 안타까운 비보가 전해졌다. 며 노회찬 의원의 사망 소식에 정말 가슴이 아프고 비통한 심정이라고 밝혔다. 김상선 기자.